하나로 죽밥떡누 종합보험.
안녕하세요. 종합보험 잘 고르고 싶은데 고민되시잖아요. 제가 지금부터 콕콕 집어 제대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체크 하나, 가입자 보장 확실한지.
제가 정말 실수로 사고를 낸 건데요.
속도 위반, 신호 위반 둘 다 해당되시고요. 차선 위반까지 해트트릭 하셨습니다. 형사합의도 하셔야 할 거고 벌금 폭탄을 맞으실 겁니다. 그러다 보면 선생님은 식욕을 잃으시고 스트레스로 탈모가 시작될 거고요. 그럼 곧 우울증도 생길 거라 장가도 못 가시고 평생 빚만 갚다 쓸쓸히 생을 마감하실 수도 있습니다. 혹시 가입되어 있는 보험 없나요?
다른 건 몰라도 탈모만은 안 됩니다. 무슨 방법 없을까요?
이런 경우 정말 난감하잖아요. 하지만 하나로 죽밥떡누 종합보험에 가입해뒀다면?
아, 저 하나로 죽밥떡누 종합보험 있어요.
그렇습니다. 하나로 죽밥떡누 종합보험에 가입되어 있다면 교통사고 처리 보장, 우울증, 탈모 등 각종 질병으로부터 예방 보장, 가입자가 죽이 되든 밥이 되든 떡이 되든 심지어 누룽지가 되든 어떤 경우에도 여호와를 기뻐하며 천국을 소망하는 삶을 보장해드립니다. 슬픔의 상복을 입고 들어온 자도 기쁨의 나들이 옷으로 갈아입고 천국행 열차 탑승을 확실히 보장해드립니다.
오, 하나로 죽밥떡누 종합보험 가입해 놓으셨네요.
아휴, 다행이다.
여러분도 하나로 죽밥떡누 종합보험에 가입해둔다면 정말 안심이겠죠?
하나로 죽밥떡누 종합보험
하나로 죽밥떡누 종합보험 지금 바로 가입하세요.
지금 바로 가입하세요!